안녕하십니까. 루트 모발이식센터의 이윤지 원장입니다. 금일은 어, 삼십 세 남자분이신데 어, 이분은 뭐 탈모가 이렇게 막 심하거나 그렇진 않아요. 근데 이제 선천적으로 좀 약간 M자에다가 좌우 측면이 좀 넓으셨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중앙 헤어라인 약간 교정 원하셔서 저희가 이제 비절개로 약 한 삼천 모 정도 어, 견적을 내서 저희가 실제 수술한 모발수는 한 삼천이백 모 좀 넘게 나왔습니다. 수술 전 사진을 보면 어, 좌우 측면과 약간 M자 살짝 올라가 있죠. 그래서 저희가 M자 라인을 내리고 중앙, 어, 그 헤어라인 부분에 저희가 밀도를 잘 보강을 해드렸고, 또 좌우 측면 자체를 좀 줄여드렸어요. 그래서 M자 부분이 내려오고 좌우 측면이 줄어드니까 얼굴이 이제 좀 더 길이, 얼굴 길이 자체, 이마 길이 자체가 좀 줄어드는 그런 모습이 이제 보였거든요. 그래서 수술 후 한 일 년 후의 사진을 보면, 어, 좌우 측면과 우측, 그 다음에 양쪽 M자 이런 부분이 잘 자연스럽게 잘 교정이 됐습니다. 이마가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그 내원을 하셔갖고 자기는 평상시에 이마가 굉장히 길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, 이제 탈모가 이, 이분처럼 탈모가 아니신 분이라도, 어, 근데 사실상 보면, 어, 이마가 길어 보이는 거는 이 중앙 이마 길이가 물론 길어서 이마가 넓어 보이신 분도 있으시지만 대부분은 양쪽 M자 부분하고 우리 동양인 분들이 좌우 측면이 넓으세요. 그래서 그 좌우 측면을 같이 좀 줄여, 줄여드리고 M자 부분을 낮춰드리면, 어, 그, 어, 이마의 길이 자체는, 어, 시각적으로 많이 줄어들어 보입니다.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비절개를 원하셔서, 어, 저희가 한, 어, 삼천이백 모 정도 넘게 심어드린 그런 사례입니다. 어, 탈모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헤어라인을 교정할 수 있다는 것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번 사례를 갖다가 좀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